오늘 도저히 작업이 안 돼서 날씨도 너무 좋아서 나가서 작업하려고 했는데 날씨가 안 좋아져 버렸어.
<laughs> 아니, 새로운
지금 어제 <laughs> 엊그제 하체 운동해가지고 지금 거의 고라니 수준이 돼 있거든요. 괜찮니?
<laughs> 원래 저희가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 같이 일하지만 문화의 달을 즐기기로 했거든요.
응, 맞아, 맞아.
전시 보거나 영화 보거나 이러기로 했는데 못 지킨 지 좀 돼가지고 지금 예진이가 들고 있는 새로 산 삼각대, 셀카봉
응. 응. 테스트 해볼까?
테스트도 촬영도 해볼 겸 해운대 바다 스타벅스로 갑니다.
<laughs> 고고싱.
고생. 기물이 가방이 <laughs> 뭐 들어가?
네, 이거 완전 은근 많이 들어가요.
아니 거의 <laughs> 춘식이 집 아니야 그냥?
춘식이 같아 좀 많이 크긴 해요. 얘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.
<laughs> 아니 집에서 그냥 나왔어.
디스하는 거야 지금?
죄송합니다.
애기용 가방 아닙니다. 저희 둘 다 텀블러 가져와가지고 담아 먹으면 좋지.
이거 예진이가 선물해준 건데 이 뒤에 빵뽕. 아니 이거 저번에도 저러더니 요즘 스타벅스에 다 그런가?
아, 진짜.
지점 문제가 아닌가 보네.
응. 여기서 왜 안 움직이지?
저희만 그런가요? 시무룩기무리.
초코가 땡긴다 그래서.
너 먼저 먹어라. 달달하다.
아니, 아까 오빠가 놀렸던 제 가방 귀엽지 않나요? 네?
이거 맞아. 이거 맞아?
<laughs> 춘식이도 너무 귀여워. 춘식이, 뽀글뽀글 춘식이랑 엄청 미니미백. 내 몸통이 가방에 비해 클 뿐이야. 그 가방은 죄가 없어.
맛있게 먹었으니 작업을 해볼까 이제.
지금 우리가 패러글라이딩 했던 거 그리고 있거든요. 패러글라이딩 같이 했던 사진. 이게 벌써 4년 전이어가지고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긴 한데 하늘에서 찍은 바다 view에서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이따만한 가방을 메고 하거든요. 이게 그거야? 낙하산? 그러니까 막 허벅지 정강이까지 이게 와 있어. 아, 어.
너가 앉을 수 있는 의자 같은.
아, 맞네. 되게 재밌었던 패러글라이딩. 신부까지. 다 나왔어. 다 나왔어. 다 나왔어. 오, 다 나왔다. 오, 오, 다 나왔다. 오.
진짜.
비 팠다. 비 팠지? 테이블에서 싸우고 있어요. 안 듣고 싶은데 자꾸 들려서.
카페에서 열심히 일하고 배가 고파가지고 해운대 시장 쪽으로 가보고 있습니다.
가봄씨.
너 왜 비웃었어?
우와.
갑자기 배고프네. 배 안 고프다.
네? <laughs> 네?
스스로 <laughs> 세뇌시킨 거야. 넌 배 안 고파. 넌 가짜 배고픔이야. 난, 어?
예지. 그거잖아.
뭐?
배고픈지 안 고픈지 알 수 있는 거.
브로콜리?
브로콜리를 먹고 싶은지 안 먹고 싶은지.
초장 딱 찍어가지고. <laughs> 뭐야, 맛있겠는데? <laughs>
<laughs> 그거 진짜 배고픈 거네. <laughs>
아니, 배고프지 않아. 브로콜리 안 먹어.
브로콜리 안 먹어?
어. 오징어랑 같이 삶으면 먹어. <laughs> 초장 이렇게 싹 찍어가지고 브로콜리 그 부들부들한 부분을 먹으면은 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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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급식 때 나오면 난 좋아했어.
<laughs> 이미 맛있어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나도. 브로콜리는 아삭아삭, 오징어는 꼬들꼬들한 거 알지?
어.
탱글탱글.
어.
그럼 진짜 맛있어.
아니야, 오징어 나는 탱글파보다 오징어가 몰랑몰랑 해가지고 거의 먹으면은 씹히지도 않아. 녹아. 난 그런 오징어를 좋아해. 어? 이거 완전 그냥 우와, 우와, 그냥 이거 소세지 아니야?
몰랑몰랑씨가 좋았어? 뭐 이미 먹고
소세지? 천하장사 소세지 아니야? 하는 그 식감. 맛살인가? 그런 느낌이지.
<laughs> 나 배고프다.
<laughs> 아니야, 배는 별로 안 고파.
일단 뭐 시장 가봅시다.
<laughs> 배가 고프진 않아.
맥도날드
난 너무 그렇게 배고프지 않다고. 그냥 브로콜리를 좋아할 뿐이야.
가보자.
배가 고픈 건 아니야. 브로콜리를 좋아할 뿐이지. 저는 배가 많이 안 고파서 치즈스틱이랑 스낵랩이랑 콜라는 제로 콜라. 오빠가 저한테 치즈스틱 하나 양보해서 치즈스틱 3개 먹어요.
잘 먹어라.
감사합니다. 오,
과연.
맛이 어떨 것인가.
나 지금 떨리거든.
왜 배고파서?
아니, 이거 엄청 맛있게 표현이 되던데? 광고하는 거 보니까. 이게 터진데 토마토 소스가 들어있어서.
응. <laughs> 맛있는 게 아닌가?
아, 토마토 치즈였다.
응. 어. 어때? 토마토 치즈?
토마토 맛이 좀 약해.
아.
그래서 난 토마토 소스 터질 줄 알았는데
응.
조금 아쉬웠어? <laughs> 그렇구나. 그래도 한 번은 먹을만하다?
응. 먹어보세요.
이게 딱 그 카레하고 급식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맛? 이라서 오빠가 또 카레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거 빼서 저한테 줬어요. <laughs> 저는 맛있는데.
이것도 사이드로 팔더라고요.
이거 약간 호불호 갈릴 것 같은 맛이야.
먹을 거면 치즈 말고 그냥 토마토만 있는 걸 먹어보고 싶긴 하다. 빅맥 먹을까?
<laughs> 자기 눅눅한 거 좋아해서 눅눅한 감자튀김 옮기고, 난 딱딱이 좋아해서 딱딱한 끄트머리 갖다 놓는 sweet한 남자. <laughs> 막 열심히 분류 작업 중인. 오빠 그거 알아? 병아리 성별 감별한 직업 있는 거 알지? <laughs> 감티 눅눅 딱딱 감별사야. 대단하다.
예쁘네.
근데 밤 되니까 춥다.
패딩 입고 오길 잘했지? 예진, 불고기 버거 먹을까?
너 배 덜 찼지?
하나 나눠 먹을래?
<laughs> 응? 짜잔. 거의 한 10분 넘게 기다렸지?
아니야, 한 20분 넘게 기다렸어.
20분 넘게 기다렸어? 히히히, Cheers.
Cheers. 올해 마지막 겨울 호떡입니다.
<laughs> 난 첫 호떡인 것 같은데?
<laughs> 처음이자 마지막.
<laughs> 처음이자 마지막 호떡. 이제 겨울이 가니까요.
건너자.
땅에 떨어졌어요.
<laughs> 우리 기물이. <laughs> 역시.
저게 제일 엑기스인데.
꿀 나온 거 보시오.
나 어쩌나.